종교 너머
아하.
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참으로 특별한 종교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일본 분이시고요. 여성 목사님입니다. 오늘 한국의 한 대학에서 특강을 위해 오셨다가 저희 둥둥에도 인연이 닿아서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한국과 일본의 교회사를 전공하셔서 한국말도 잘하시고요. 한국의 종교 상황에 대해서도 잘 아신다고 합니다. 평소 듣기 힘든 이야기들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 여성 목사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또 최근 한일 관계를 바라보는 일본 종교계의 반응은 어떤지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나고야 학원 대학의 교목이신 가미야마 미나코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앞서 간단히 소개는 해드렸는데요. 어, 간단히 본인 소개와 인사를 좀 먼저 해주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나고야 학원대학에서 기독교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가미야마라고 합니다. 그 종교는 기독교인데요. 일본에 있는 기, 일본 기독교단이라는 한 교파에 소속하는 목사입니다.
음.
이번에는 어, 한국의 어떤 기독교 대학에서 초청을 받아 아시아 평화 공동체론이라는 수업에서 특강을 하러 왔습니다.
예, 그 방금 전인 오후 세 시 반경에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셔서 바로 이렇게 목동을 찾아주셨는데요. 어, 한국말을 유창하게 잘하시는데 목사님 전공이 한국과 일본의 교회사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분이 또 한국인 목사님이시고요. 어, 일본에서 살아가시다가 어떻게 기독교인이 되고 또 목사님이 또 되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 예, 남편이 한국 사람인데요. 그 남편은 원래 그 어렸을 때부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기독교인이었는데 저는 고삼 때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저희 집안은 원래 그 일본 신도계 신종교인 천리교라는 게 있는데요.
어.
그 아버지 쪽에서는 그 친척도 다 천리교 신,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집이, 집에서 힘든 일이 있어서요. 부모님께서 <clears throat> 교회를, 어, 교회 문을 두드리시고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예.
예, 그래서 기독교인이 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고삼 때, 어, 뭐, 이상한 종교에 빠지면 안 된다고 엄청 반발을 했는데, 아, 저도 고삼 아주 그 사춘기잖아요.
음.
그때 조금씩 교회 다니게 돼서 그 그리고 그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그리고 어, 음, 충격이 많아서 고삼이라 가지고 어떻게 진로를 어떻게 할까 해서 어, 기독교 신앙도 갖게 됐으니까 재수를 하고 그리고 신학부라고 그 기독교학을 배우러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예, 목사가 되기 위해 그 대학의 신학부에 들어간 건 아니고 공부를 하시면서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결심을 하신 건가요?
네. 아, 원래 그냥 목사 코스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갔는데 제가 꿈을 꿨던 것은 그 중고등학교의 종교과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그거는 목사 자격이 필요해서 그래서 예, 신학교라고 할까요?
아, 예.
신학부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여성 목사님들이 뭐 남자 그 목사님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고 어, 이렇게 종종 계시지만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일본의 기독교는 우리나라와 달리 소수이고 여성 목사님이 된다는 것이 참 어, 이렇게 특별하게 느껴지는데 좀 어떻습니까?
네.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남성 목사님보다는 적겠지만은 일본에서는 더 적은 감이 있죠.
예.
왜냐하면 제가 소속하는 일본 기독교단에서는 교역자가 이천 명 정도, 이천 명 조금 넘게 있는데요.
목사님 수가 전체가 이천 명.
네네. 네. 예, 그리고 전체 수가 이천 명 좀 넘게 있는데요. 거기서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니까 한 몇백 명인가요?
어,
삼백 명에 삼백 명 좀 넘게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삼백 명. 예, 예. 네. 그 사실 일본 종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신도, 어, 일본 고유의 종교죠. 신도 그리고 불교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 교도, 기독교는 여전히 그 소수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그런 걸까요? 그,
예, 그거는 많은 의논이 있는데요. 그, 음, 원래 역사를 보면은 한국, 특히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요, 그 성경책을 그 번역하는 거에 대해서 성경책을 번역할 때에 서민들도 쉽게 읽을 수 있게 번역이 되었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무사라고 좀 높은 층밖에 못 읽는 그런 한자 한문으로 그 성경책이 어, 소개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서민들을 그거를 못 읽으니까 그 쉽게 그렇게 그 서민층의 그 음, 기독교라는 것이 받아들일 수가 어려웠던 거죠.
어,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명치유신이라고 천팔백육십팔 년에 있었는데요. 일본에서는 그때의 그 화홍양제라고 그 호는, 그 마음속에 있는 호는 일본에서, 근데 제 기술이나 문명은 서양에서 받아들이자, 그런 생각이 강하게 그 벌어졌죠.
음. 네.
그런데 그거를 지금도 그 호는 일본에서, 그래서 기독교 학교는 일본에서 사실 많은데요. 기독교 학교에 입학하는 거는 좋지. 그래도 호는 신앙은 가지면 좀 그렇다.
음.
근데 기술이나 문명은 기독교의 배경에 있는 그 서양식, 그거는 받아들이자.
예.
그거는 환영하다.
음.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기독교 신앙까지는 좀 어렵다. 그래서 어, 좀 소수로밖에 어, 그, 그 소수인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 우리만의 정신 또 우리의 전통을 이제 고수하는 그런 분들이 어, 분명히 또 어, 계시지만 일본 분들은 그게 더 강하게 예, 작용을 해서 어, 민족 특유의 어떤 정신 그런 또 종교 문화를 어, 고수하고자 하는 어, 그런 것들이 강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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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 또한 그 이제 모든 그 국민들이 알아볼 수 있는 이 뭐 성경의 대중화 작업이 좀 많이 늦게 이루어졌다 이런 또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예. 자, 이제 목사님께서는 한국과 또 일본 어, 기독교 역사를 어, 공부하시고 또 두루 경험을 해 오시면서 이제 한국과 일본 개신교의 또 차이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좀 어떤 차이가 있다고 느끼세요?
네. 그 양국에 다닌 그런 일본 사람, 한국 사람이 볼 때는 아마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한국 교회는 그 열정적인 아주 그 힘센 그 그런 게 있다. 기도, 기도할 때도 열심히 하고 찬양할 때도 열심히 부르시고 그런 거다.
예.
근데 일본 교회는 좀 딱딱하다.
음,
아, 그 딱딱한 느낌, 조용하고 차분하긴 한데 뭔가 답답한, 한국 사람 볼 때는 답답한 그런 차이점은 있을 것입니다.
음,
그런데 역사를 볼 때에는요, 그 일본 개신교는 천구백사십오 년 그 배정 후에 그 지금까지 우리 개신교가 했던 국가주의라고 할까요? 민족주의적인 신앙, 그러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한 그 힘이, 신앙의 힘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에서 벗어내, 벗어나야 된다.
음,
그래서 국가주의나 민족주의적인 그런 것을 이제 벗어나서 그 세계적인 그 우리도 한 세계의 한 어, 민족이라고 할까요? 그냥 그 사람이다.
예.
이런 거를 회복시키자. 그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한국 그 기독교라는 것은 그 광복절을 지나면서 그 나셔널리즘이라든가 민족주의적인 그거를 그 계속 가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일본 지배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간주하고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나셔널리즘이라는 면에서 조금 다른데요. 근데 한국은 그래도 왜 그런 것이 계속 이어져 있냐? 그거는 바로 일본의 지배지, 일본의 최애 결과라는 것을 일본 기독교인들도 알아가야 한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일본의, 에, 기독교는 국가주의를 벗어나는 어떤 경향을 갖고 있는, 어, 또 종교라면 이제 우리나라의 기독교는 국가주의를 좀 강화하고 좀 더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어, 그런 모습을 많이 띄어, 띄고 있다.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목사님께서는 여성이신 만큼 또 이런 질문도 드려보고 싶은데요. 우리나라 종교계도 그렇습니다만 종교 안에서의 남녀 차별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본 종교계에서는 좀 어떻습니까?
네. 아, 예. 제가 경험한 것을 예를 들면요. 그 교회도 역시 그 여성 목사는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 왜냐하면 여성이 오면은 위험하다라든가 그 약하다 그런 음, 그, 그 뭐라고 그 그런 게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여성이라는 것은 남성 목회자를 도와주는 입장, 그런 여성상이 아직도 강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도적으로도 그 예를 들어서 저는 그 결혼하고 애를 낳았는데요. 여성 목사라고 하면은 결혼을 안 하시고 애를 그 출산을 그 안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육아에 대한 육아 휴직이라든가 그런 제도적인 것이 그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그 목사가 되고 그 육아를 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목회자가 되려고도 안 하는 사회적인 분위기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음. 네. 아마 이런 그 말씀은 또 우리 한국의 상황과도, 어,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종교계의 에, 남녀평등이 얼마나, 아, 이루어지고 있는가는 곧 그 사회에서, 어, 남녀평등의 정도를 보여주는 면이 있는데요. 일본 사회에서의 남녀평등은 어느 정도에, 에, 와 있다고 보시는지, 또 이를 위한 종교계의 역할은 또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네. 예.
이거는 그 일본 사회에서는 아직은 여성에 대한 차별, 남녀 평등이라는 거는 좀 늦는 것 같습니다.
음.
한국도 그 어떤지 그 궁금합니다만은요.
네, 네.
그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도 뭐 국회의원을 봐도 그렇고 지방시 의원 그런 것도 봐도 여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대학 교수들 그런 것도 어, 교수들이 있긴 하되 남성보다 훨씬 적은 수고, 그리고 그, 그 대학 사회에서 예를 들어서 뭐 교장이든 학장이든 그 이사장이든 그런 거 되는 사람은 거의 다 남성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도 애매한 것 같습니다. 여성 활약 정책이라는 것을 그 정부가 추진하는데요. 그게 도저히 어떤 건지 그런 것도 애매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기독교계에서는요, 그 이제서야 좀 여성 남, 남녀 평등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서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퍼센트밖에 없는 여성 목회자를 봐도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 우리나라에서는 뭐 얼마 전부터 그렇고 또 전 세계적으로 이 페미니즘 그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네.
일본에서도 그런 말 좀 많이 하- 하나요?
네네. 네, 많이 하- 합니다.
어, 예. 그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남녀 평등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조금 더 나은가 뭐 이런 생각도 어, 들기도 하는데요.
네, 네.
자, 이번엔 그 한일 관계와 관련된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그 최근 한일 관계가 좋지 못하다 하는 것은 이제 목사님도 알고 계실 텐데 그 혹시 이에 대한 그 일본 종교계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이 한일 관계가 안 좋으면 그 한일 양국의 친구들이 이러더라고요. 부부 관계는 괜찮냐고요. 제가 한일 예, 예, 한국 사람 남편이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예, 그런데 저희는 그 종교라든가 뭐 그 정치적인 거라든가 많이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의논을 하고 오히려 이럴 때야 그 냉정하고 차분하게 지내야 된다고 의논을 많이 합니다.
그러네요. 예. 음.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질문인데요. 그 최근에 정말 최근에 일본에 있는 불교 중에 임제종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임제종, 임제종의 한 그 스님이 그 한국에 대한 그 엄청난 혐오 발언을 하셨거든요. 혐오 발언을 하셨고, 그런데 임제종의 종파가 그거에 대해서 사죄를 했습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그분을 그 경고를 주고 그러면 안 되단, 안 된다는 식으로 그 종파 전체는 그 사죄를 공식 자-, 사죄를 했거든요.
네.
근데 기독교도 마찬가지로 기독교 쪽에서도 일본어를 사랑하는 모임이라든가 그런 거를 그 만들어서 그 한국이나 중국에 대한 배척적인, 배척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런데 불교도 그, 그리고 신도계도 그리고 기독교계도 전체적으로는 그 연대하자. 한일 관계는 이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정부라든가 언론이 그, 그렇게 하지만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가야 된다. 그런 분위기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종교나 어떤 국가를, 어, 넘어서서 우리, 어, 모든 인류가 함께 상생하고 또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가르침을 우리, 어, 종교가 또 가지고 있는 만큼, 어, 또 오늘날 종교의 역할이 참으로 중요한데요. 그 한국과 일본의 그 개신교계가, 어, 이제 공동 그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최근 한국 불교계 인사분들이 이제 일본으로 가서 일본 불교계와 함께 이제 공동 성명서를 내기 위한 지금 작업을 준비 중인 것으로, 어, 알고 있는데, 그 혹시 일본 내에서는 뭐 개신교, 불교 또 카톨릭 이렇게 종교 간의 어떤 만남이라든지 어떤 협력은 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그 정기적으로 만나서 그 회의를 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카톨릭 개신교, 어, 그리고 성공회라든가 그런 분들이 종교인 에, 그 모임이라고 해가지고 불교분도 있고 그 그런 정기적인 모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특히 그 세계 종교자 평화회의는 한일 간에서도 활발하게 되고 있고요. 책도 내고 그 거기 거기에는 또, 어, 입성 교정회, 예, 죄송합니다.
예.
그 한국말이 어렵네요. 입성 교정회라든가 그런 분들도 오시고 많은 종교인들이 모여서 그, 음, 회의를 하면서 평화를 향해 그 협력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역시 우리나라에도 그 칠 대 종단 협의체가 있듯이 일본에서도 그렇게 대표적인 종단들이, 어, 정기적으로 만나고 또 협력을 하고 있군요.
네. 네.
자, 무엇보다, 어, 이러한 한일 관계를 또 잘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한국과 일본의 종교계가, 어, 노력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 종교계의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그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 서로의 다른 종교의 교리라든가 성전이라든가 그거에 대한 비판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기독교에서도 그런 비판이 있는데요. 그거는 의미가 없고요. 원래 저희가 공통되는 거, 그러니까 종교성이라든가 신앙이라든가 그런, 그런 공통되는 본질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부족하는데요.
네.
서로가 서로의 종교를 배우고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상대방을 모르면서 비판하는 것은 그거는 상식이 아니죠. 그래서 서로 공부하고 그리고 인정하면서 어, 배우면서 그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종교성, 신앙이라는 정말 어, 그 그런 면에서 같은 그런 어, 하나의 에, 가치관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우리나라의 에, 개신교의 일부에서는 이제 다른 종교에 대한 어떤 배타성이 어, 있는 것이 사실인데, 일본에서도 어쨌든 기독교는 일본의 전통 종교인 신도나 또 오랫동안 어, 지속되어 온 불교의 바탕 위에서 또 기독교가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일본의 그 기독교인 분들은 어떻게 이웃 종교와 잘 이렇게 상생하고 지내는 편인가요?
아, 예. 그 사람에 따라 물론 다르지만은요. 그리고 교파에 따라 조금씩 다른 게 있지만은 에, 그래도 음, 많은 분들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년 이후에는 반성과 참회를 중심으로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다른 종교분들하고도 같이 지내야 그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저희가 잘 그 살아가는 게 아닐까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인터뷰로 마지막 질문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또 한일 관계가 좋지 못한 상황에서 또 한국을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어, 이렇게 또 좋은 또 강의를 위해서 이렇게 한국을 찾아주셨는데, 어, 저희 프로그램은 또 우리 일반 국민분들 또 다양한 종교인분들이 듣고 계시는데, 글쎄요, 좀 어떤 말씀 마지막으로 좀 전해주고 싶으세요?
네, 그 감사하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제 집안이 그, 그 신독회의 신종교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사실은 저희 어머니께서는 불교 일본의 아, 정토 친종이라고 그거를 예, 예, 그거를 그 아, 신앙하셨었거든요.
정토진종. 예.
근데 어머니께서도 아버지께서도 아, 지금도 기독교인이긴 하시지만은 정토친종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 또 존리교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은 이, 잊지 못 하시더라고요.
음.
그거 저는 그거는 그대로 좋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 저도 그런 그 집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기독교이고 목사라고 해도 그래도 평화는 무엇인가 그런 거를 여러 종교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추구하고 노력하고 더 배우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오늘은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종교를 만나서 바뀌는 게 아니라 더 깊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더 다양해진다고 할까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일본에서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잘하고 어, 계시다는 부분 참 부럽게 생각을 하고요.
네, 예.
어, 어쨌든 오늘날의 그런 또 한일 관계에서 어, 한국과 일본의 종교인분들이 좀 자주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일들이 어, 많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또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예.
자, 아, 지금까지 가미야마 미나코 어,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목사님, 오늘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